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신사동 근처에 나와 있는데요. 이쪽 근처에 스타셰프이신 송훈 셰프님께서 또 프리미엄 고깃집을 오픈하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신사역 인근에 위치한 프리미엄 돼지고기 전문점 크라운돼지입니다. 이곳은 스타셰프로 대중분들에게 인지도 있는 송훈 셰프님께서 오픈한 매장으로 제주 흑돼지 품종 중에서도 아주 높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난축맛돈 원육을 처음으로 서울권에서 맛볼 수 있는 식당이고요. 기존의 고깃집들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어 요리사분들만이 생각할 수 있는 디테일 요소들이 잘 보이는 식당이었습니다. 이곳만의 색깔이 확실하게 보였던 송훈 셰프님의 크라운돼지에 대해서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훈 셰프님께서는 또 안 그래도 저하고 좀 인연이 있죠. 또 제주도에 함께 같이 갔었는데 그래서 나름 기대도 많이 되고 한번 안쪽에 가서 시스템은 어떤지 또 고기 맛은 어떤지 정확하게 제가 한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매장 입구는 마치 카페나 레스토랑이 먼저 생각날 정도로 깔끔했고요. 난축맛돈의 대표 부위들도 보였습니다.
자, 앞다리살 전지고 그 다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뼈등심 French rack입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송훈 셰프님 보이시죠? <laughs> 되게 귀여운 캐릭터처럼 이렇게 나와 계신데 아주 저 부분도 재미를 준 것도 참 재밌습니다. 일부러 몸보다 얼굴을 좀 크게 하셔가지고 좀 재미를 주셨네요. 이렇게 외관을 보시면요, 좀 깔끔한 카페 느낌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이쪽에 약간 이렇게 정원 같은 느낌도 이렇게 있고요. 예, 1층하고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카페 느낌, 깔끔한 분위기 느낌입니다.
어서오세요, 크라운돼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내부는 1층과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편안함을 주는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 테이블은 대략 18개 정도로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주방 공간 또한 확실히 요리사분들이 계셔서 그런지 깔끔함이 돋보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고기를 굽는 방식에 약간의 차별성을 두었는데요. 손님에게 고기가 나가기 전까지 초벌 방식을 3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이게 참나무라 그랬죠?
네, 이게 지금 참나무 침이고요. 이렇게 해서 가면 됩니다.
그냥 일반 삼겹살집 가면 그냥 생고기가 나와서 직접 구워 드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데, 저희 고기는 우선 1차적으로 아주 훌륭한 경력 10년 이상의 베테랑 셰프님이 1차적으로 굽고, 그러니까 일명 시어링을 하는 거죠. 그 안에 이제 사과나무, 백탄을 사용해서 2차 초벌을 합니다. 마지막에 저희가 살짝 참나무의 향을 덧입혀줍니다. 그 사과의 향나무와 그리고 참나무의 두 가지 그 나무의 향미를 조금 추가해서 만든 게 저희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 창구성은 보시면 굉장히 간소화돼서 나오는데요. 파무침에는 고사리가 또 들어가 있는 점이 또 특색이 있네요. 그 다음 부추하고 양파하고 이제 청양고추 살짝 곁들여져서 간장 느낌 그런 소스로 나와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렇게 무절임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좀 간단한 창구성에 소스가 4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소스는 핑크 솔트, 갈치속젓, 밴댕이 젓갈, 생와사비가 올려진 유자 폰즈 소스 이렇게 4가지입니다. 창구성이 아주 심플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손님 스타일에 따라 호불호가 있겠네요. 불판은 가스 로스타의 원형 무쇠팬을 사용하는데요. 일반 코팅팬보다 훨씬 열 보존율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연기 흡수는 상향식 자바라를 사용했습니다. 메뉴는 셰프의 선택 모듬 구성으로 A와 B 코스로 나누어져 있었고요. 오겹살, 목살, 쫄대기 앞다리살, 뼈등심 돈마호크 이렇게 4가지 부위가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원육이 흑돼지 특수 품종이라 가격대는 조금 높은 게 사실이지만 난축맛돈 원가 자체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그 부분과 신사동 상권 월세를 고려한다면 나쁘지 않은 가격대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외 사이드 식사 메뉴까지 간단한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날 고기는요, 목살, 쫄대기살, 돈마호크 이렇게 한 개씩 주문했습니다.
똑똑 실례합니다. 주문하신 고기 배달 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한 번밖에 없는 퍼포먼스 타임인데 어떻게 즐기실 준비가 되셨나요?
아, 좋습니다.
자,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불난 거 아닙니다. 여기서 구름이 피어오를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뾰로로. 와우. 네, 저희가 이제 1차로 초벌을 하고 2차로 훈연을 하는데요. 1차로 초벌할 때는 사과나무를 사용하고 2차로 훈연할 때는 참나무를 사용해서 고기 안에 훈연 향기가 쫙쫙 배겨져 있습니다. 향기 한번 맡아보시겠습니까? 향이 너무 좋습니다.
아, 향이 좋아요.
고기는 초벌이 돼서 나오는 시스템으로 훈연향을 입혀서 쇼맨십과 함께 제공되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난지축산고기연구소에서 개발한 고기인데요. 이 고기 같은 경우에 굉장히 깨끗하게 자랐기 때문에 아마도 얘네들을 사는 집이 저희 집보다 깨끗할 거예요. 자, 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지금 부위가 지금 저희가 3가지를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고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뼈등심하고 그 다음 쫄대기살이랑 앞다리살, 그 다음 목살. 목살은 약간 큐브 스테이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찹으로 나오네요. 이제 고기 자체를 보시면은 겉면은 지금 구워져 있지만은 안쪽은 이렇게 지금 아직 생고기 상태입니다. 그래서 초벌만 이렇게 돼서 나오기 때문에 다 한입 크기로 커팅이 돼 있고요. 그래서 바로 이제 손님들이 직접 구워 먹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지방이 가장 적은 쫄대기살 부위 먼저 구워 먹도록 할게요.
고기를 굽고 있는데요. 이제 고기에는 살짝 시즈닝이 돼 있는데 그 시즈닝은 이제 후추만 살짝 가미돼 있습니다. 지금 고기 구워질 때 이렇게 냄새 맡아보면은 그 참나무하고 사과나무하고 그 훈연향이 이렇게 스물스물 올라와요. 그게 굉장히 이제 식욕을 자극하는 그런 맛을 이렇게 내네요. 초벌이 딱 돼서 오기 때문에 일단 고기 굉장히 빨리 구워지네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쫄대기살이라고 불리는 돼지 앞다리살 부위입니다. 향은 맡으면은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그 훈연향이 아주 다양하게 느껴져요. 일단은 소금하고 살짝 찍어가지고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육질 자체는 굉장히 쫄깃쫄깃하고요. 그 다음 이 훈연향이 두 가지가 같이 향이 가미되다 보니까 훈연향이 생각보다 조금 깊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서는 약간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고기 본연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훈연향이 조금 깊으면은 또 그 본연의 맛을 약간은 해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훈연향에 대해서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다음 갈치속젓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아, 여기 갈치속젓 맛있다. 개인적으로 제가 젓갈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돼지고기랑 궁합으로 봤을 때 일단은 갈치속젓이 제일 좋아요. 돼지고기하고 궁합이 잘 맞는 이유가 그 돼지고기 감칠맛을 많이 끌어올려줍니다. 자, 여러분 다음 굽는 부위는 이제 목살 부위입니다. 큐브 스테이크인데 조금 더 이제 도톰한 그 큐브 모양으로 커팅돼서 나와요. 고기 자체가 목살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많이 빠져버리면 굉장히 이제 푸석해지면서도 식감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도톰한 큐브 스테이크에서 커팅할 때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조금 큼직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그 안쪽에 수분을 꽉 머금고 드셔야 씹었을 때 수분감과 육즙을 풍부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목살 첫 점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살짝 덜 익혔어요. 자, 이런 느낌. 자, 생와사비하고 밴댕이 젓갈 올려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흑돼지 품종들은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식감 자체가 굉장히 아삭아삭하면서도 그 쫄깃쫄깃한 그 꽉 잡혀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 지방을 씹었을 때 그 터지는 맛, 그런 맛들이 굉장히 좋고요. 일반 돼지들은 그 지방 쪽을 씹어보면은 굉장히 약간 뭉그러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아삭아삭한 식감이 거의 많이 이렇게 적거든요. 근데 역시 확실히 흑돼지는 먹었을 때 그 식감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몸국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와, 기본 안에 다대기가 들어있어가지고요, 굉장히 얼큰한 맛이 나고요. 그 다음 이 돼지 뼈 갖다가 한 6시간 이상을 끓여가지고 국물 점도가 굉장히 진합니다. 찐득찐득해요. 와, 진짜 진하다. 그 돼지 해장국이라든지 뭐 국밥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 좀 진한 맛, 진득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술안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굽고 있는 부위는 이곳의 이제 시그니처예요. 돈마호크라 그래가지고 뼈등심 부위, 요즘 또 핫하죠.
뼈등심 부위를 맛있게 드시려면요, 이 등심의 그 근육만 먹으면 안 되고 이 지방이 위쪽에 살짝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지방하고 그 등심 근육을 같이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지방에서 고소한 풍미와 함께 그 등심의 담백한 맛을 그 지방이 고소한 맛으로 잡아줍니다. 그 다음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지만 뼈등심을 드실 때는 살짝 medium well-done, 살짝 덜 익혀 드세요. 그래야지 진짜 최상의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자, 이쪽이 이제 지방이고, 자, 이쪽이 이제 등심 근육이 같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 제일 맛있다. 이 뼈등심의 등심 지방, 등지방이라고 하죠. 등지방이 생각보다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등 쪽에서 있는 지방하고 또 삼겹살 쪽에 지방이 있는데 다 각자 그 지방의 맛들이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 등지방 쪽은 단맛도 많이 우러나고 굉장히 또 부드러운 맛입니다. 자, 갈치속젓에다가 이렇게 생와사비 살짝 올려가지고 먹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먹은 부위 중에서 돈마호크 뼈등심 부위가 제일 맛있습니다. 고기의 그 적절한 단맛도 느껴지고요. 그냥 고기 본연의 맛이 제일 많이 느껴져요.
마지막 후식으로 갈치속젓 베이스의 볶음밥으로 맛있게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맛있게 먹고 내려갑니다. 야, 그래도 저녁 시간에 저희가 먼저 1등으로 도착했는데 꽉 찼어요 지금. 아, 장사 잘 되네요 진짜. 아무쪼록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크라운돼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식당에서 직접 식사를 하면서 느꼈지만 셰프님께서 많은 고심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조금 아쉬웠던 점들은 쑥과 나물을 사용해서 다양한 향의 조화는 참 특색있고 좋았지만 아무래도 훈연량이 복합적이다 보니까 손님마다 어느 정도 맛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또한 손님이 몰리는 피크 시간대 같은 경우 주문이 밀리면 초벌 단계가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손님상까지 고기가 나오는데 오래 걸릴 수도 있는 단점이 존재할 것 같았습니다. 이외 창구성이 조금 부족하게 느껴졌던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만족했던 식당이었습니다. 확실히 셰프님들만이 할 수 있는 전문성이 돋보이는 디테일 요소들이 고깃집 스타일에 잘 접목되었기 때문에 여러 방면에서 손님들의 만족감이 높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또한 난축맛돈이라는 특수 품종을 사용해서 맛의 퀄리티와 품질 편차를 최소화시키기 때문에 다른 품종들과 경쟁력에서도 절대 뒤지지 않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고깃집 외식 시장의 수준 높은 한 단계 발전을 볼 수 있어서 뿌듯하고 공부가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자부하건대 난축맛돈이라는 거는 저한테는 신세계였습니다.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신세계? 그 품종은 재래돼지의 맛도 구현되면서 뒤록의 맛도 느껴지면서 풍미도 되게 다양한 풍미가 나더라고요. 과연 어떤 돼지가 쫓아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하에 이제 크라운이라는 명칭을 붙였어요. 그래서 크라운 돼지, 돼지 중에 최고, 크라운 왕관을 쓰는 돼지다라고 제가 이름을 지은 겁니다.